르말랴의 아들 베가 제십칠 년에 유다의 왕 요담의 아들 아하스가 왕이 되니 아하스가 왕이 될 때의 나이가 이십 세라 예루살렘에서 십육 년간 다스렸으나 그의 조상 다윗과 같지 아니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의 여러 왕의 길로 행하며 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의 가증한 일을 따라 자기 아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며 또 산당들과 작은 산 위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더라. 이때에 아람의 왕 르신과 이스라엘의 왕 르말랴의 아들 베가가 예루살렘에 올라와서 싸우려 하여 아하스를 에워쌌으나 능히 이기지 못하니라. 당시 아람의 왕 르신이 엘랏을 회복하여 아람에 돌리고 유다 나라를 엘랏에서 쫓아내었고 아람 사람이 엘랏에 이르러 거기에 거주하여 오늘까지 이르렀더라. 아하스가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에게 사자를 보내 이르되 나는 왕의 신복이요 왕의 아들이라. 이제 아람 왕과 이스라엘 왕이 나를 치니 청하건대 올라와 그 손에서 나를 구원하소서 하고 아하스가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 곳간에 있는 은금을 내어다가 앗수르 왕에게 예물로 보냈더니 앗수르 왕이 그 청을 듣고 곧 올라와서 다메섹을 쳐서 점령하여 그 백성을 사로잡아 기르로 옮기고 또 르신을 죽였더라. 아멘. 사람이 어렸을 때는 어, 참 부모의 말을 고분고분 잘 듣고 그렇게 착했던 아이가 사춘기가 접어들면 그렇게 부모에게 반항을 하고 말을 안 듣고 고집부리고 사고치고 그러는 모습을 우리가 참 종종 봅니다. 그건 이제 내가 어른이 된다는 표시겠죠. 내가 내 자신의 자아를 찾아가고 내가 누구인지를 발견하고 내가 어떤 모습으로 서야 할지를 본인이 찾아 애쓰는 그런 어떤 갈등, 그런 어떤 방황, 또 찾아 애씀, 그런 어떤 의미라고 봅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 앞에서 그 부모의 신앙을 반발해서 반항해서 그렇게 끝까지 반항을 했던 왕이 나옵니다. 그 왕이 바로 아하스 왕입니다. 이 아하스 왕이 왜 이렇게 하나님 앞에 있는 것을 답답해하고 반항을 했는지 우리가 그 한번 그 사람의 인생을 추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아하스 왕의 할아버지가 누구냐면 바로 웃시야 왕입니다. 웃시야 왕. 웃시야 왕은 하나님을 잘 섬기고 이 유다를 아주 부강하게 만들었던 왕이죠. 그런데 웃시야 왕이 단 한 번 교만해서 문둥병이 걸립니다. 그 교만이 뭐예요? 하나님 앞에 자기가 분향을 하려고 하다가, 하나님 앞에 제사를 자기가 드리려고 하다가 문둥병이 들어서 그만 궁궐에 갇혀서 일평생 그렇게 살다가 죽습니다. 외롭게 죽게 되죠. 그래서 그 아들 요담이 그 다음에 왕이 됐는데, 이 요담이 아버지에 대한 충격으로 왕이 되어서 신앙이, 신앙을 저버리진 않았지만 그는 성전에 들어가질 않아요. 아버지가 그렇게 성전에서 분향을 하다가 문둥병이 걸린 걸 보고 충격을 먹는 바람에 성전 자체를 들어가지 않은 거죠. 하나님을 떠난 건 아닌데. 그러다 보니까 유다라는 나라가 백성들도 마찬가지로 왕이 성전에 들어가지 않으니까 백성들조차도 성전에 가서 예배를 드리고 제물을 드리는 그런 삶을 살지 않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가 마찬가지입니다. 교회가 부흥이 일어나려면 여러분 끊임없이 우리는 예배 가운데 나와야 합니다. 우리가 오프라인으로 하나님 앞에 직접 나와서 예배를 못 드리고 있는 상황이지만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온라인으로 또 우리의 마음으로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예배의 삶으로 나와야 합니다. 그 속에서 하나님의 부흥을 경험할 수 있는 거죠. 하나님의 부흥이 있을 때 인간의 삶에 가장 행복하고 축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아하스는 왜 이렇게 하나님 앞에 반발했을까? 왜 반항했을까? 아무래도 아하스는 이 부모님들의 이러저러한 신앙에 대해서 깊은 어떤 회의감을 느꼈던 것 같아요. 왜 할아버지는 그렇게 하나님을 잘 믿었는데 한 번 그렇게 잘못했다고 저렇게 문둥병에 걸려서 일평생 궁궐에 갇혀서 죽어야만 하는가? 왜 아버지는 그 할아버지를 보고 충격을 받아서 성전 자체를 들어가지 못하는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야만 하는가? 거기서 아하스는 어떤 마음에 반항심이 생겼고, 그 반항심이 어떤 마음을 그의 마음속에 불러일으켰냐면, 내가 한번 내 힘으로 한번 인생을 성공해버리라. 내가 한번 인생을 멋지게 한번 살아보리라. 그런 마음을 그의 마음에 주었던 것 같습니다. 그 결과로 유다인은 엄청난 불행이 찾아옵니다. 오늘 여러분 일 절에서 사 절까지를 한번 보십시오. 르말라의 아들 베가 제십칠 년에 유다의 왕 요담의 아들 아하스가 왕이 되니, 아하스가 왕이 될 때에 나이가 이십 세라 예루살렘에서 십육 년간 다스렸으나 그의 조상 다윗과 같지 아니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의 여러 왕의 길로 행하며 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의 가증한 일을 따라 자기 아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며 또 산당들과 작은 산 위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더라.
부모를 잘 따라서 교회를 잘 나오던 아이들이 이제 사춘기가 접어들면 노골적으로 부모에게 반항하고 교회에 안 나가려 하고 술을 마시고 담배를 피고 반항하고 그러는 모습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렇게 교회 생활 잘하고 착실하고 주일학교 잘 되는 아이였는데 그만 사춘기에 접어들면서 부모에게 반항하면서 막 그런 어떤 술을 마시고 세상의 나쁜 친구들과 만나고 그러는데 깊이 빠지는 거예요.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왜? 예수 믿는 것만 진짜인 줄 알았는데 세상에 나가보니까 세상 친구가 더 좋은 거예요. 그리고 더 반항적으로 그 속에 깊이 빠져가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하지만 그 마음속에는 더 깊은 갈등과 방황이 있다는 걸 또한 우리는 느끼게 됩니다. 아하스가 아예 노골적으로 우상을 섬기게 된 것은 바로 그런 의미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내가 너무 어려서 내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삶을 부모에게 순종하며 내가 예배를 드리지만 이제는 내 마음대로 한번 살아보겠다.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걸 내가 찾고 내가 취하고 내가 구하는 그런 삶을 살아보겠다. 그런데 아하스는 어디까지 나갔느냐 하면 내가 이방의 우상을 섬기는 반항을 하는데 그 중에서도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우상을 섬깁니다. 그 우상이 몰렉이죠. 몰렉. 몰렉이라는 우상은 어떻게 섬기는 거냐면 자기 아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게 하면서 제사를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점을 치고 그 피가 튀는 걸 보고 전쟁을 하고, 그러니까 자식을 제사로 드리는 아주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몰렉의 우상을 섬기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아하스는 무슨 생각을 했냐면 내가 이렇게까지 하면 하나님이 나를 포기할 거다. 내가 이렇게 반항을 하는데 하나님이 나를 포기하지 않겠느냐. 하나님 제발 나 좀 좀 포기해 주십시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그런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내가 하나님을 잘 믿다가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떤 미인한 마음이 들어서 하나님을 떠나고 내가 술 먹고 방황하고 타락하고 세상 마음껏 살면 하나님도 나를 포기할 거다. 아, 그러면 뭐 서로 좋게 편하게 사는 거 아니겠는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한번 우리를 취하시면, 한번 우리를 잡으시면 하나님 끝까지 책임지시는 하나님이에요. 나는 하나님을 버릴 수 있지만 하나님은 절대로 택하신 인생을 버리지 않으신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죠. 유다 왕이 이런 식으로 아예 내놓고 나는 이제부터 하나님 안 믿겠다 이렇게 하니까 백성들도 어떻게 하느냐? 그들도 이방의 우상을 섬기기 시작합니다. 산 위에서, 나무 아래서 뭐 온갖 산당을 짓고 자기 우상들을 섬기기 시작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왕 한 사람 마음 바꾸었다고 해서 백성들까지 이렇게 완전히 달라질 수 있을까? 여기서 어떤 생각을 하게 되느냐면, 사람의 마음의 가장 깊은 베이스의 마음 속에는 뭐가 있다는 걸 느낄 수 있습니까? 하나님을 부정하고 싶은 마음. 죄가 세상으로 들어옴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부정하고 싶은 마음이 인간의 가장 그 바닥에 숨겨져 있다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참고 인내하고 억지로 견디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지만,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언제든지 인간은 돌발적인 변화된 완전히 다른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는 그런 인간의 깊은 죄성이 있다는 걸 여기서 발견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도 세상 사람들처럼 한번 잘 먹고 잘 살아보자. 아무도 나를 제재하지 않는 내 멋대로 멋지게 사는 그런 인생을 한번 살아보자. 그런 마음들이 누구에게나 충동적으로 있다라는 사실이죠. 아하스는 하나님이라는 고리를 끊고 세상에서 내가 열심히 노력하고 세상적으로 내가 열심히 살면 내가 보란 듯이 잘 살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결과가 뭡니까? 오늘 여러분 오 절, 육 절을 보시면, 이때에 아람의 왕 르신과 이스라엘의 왕 르말랴의 아들 베가가 예루살렘에 올라와서 싸우려 하여 아하스를 에워쌌으나 능히 이기지 못하니라. 당시에 아람의 왕 르신이 엘랏을 회복하여 아람에 돌리고 유다 사람을 엘랏에서 쫓아내었고 아람 사람이 엘랏에 이르러 거기에 거주하여 오늘까지 이르렀더라. 오늘 본문에는 그들 유다 백성이 얼마나 비참한 상황에 빠졌는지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같은 본문인 역대하 이십팔 장에 보면 아주 자세한 내용이 소개가 되는데, 일 차적으로 이 수리아 군대가 쳐들어와서 전쟁을 했는데 아람 군대가 유다에 쳐들어와서 숫자를 헤아릴 수 없는 유다 백성들을 죽입니다. 역대기에는 이스라엘 왕 베가가 이 하루 동안에 유다 용사를 십이만 명을 죽였다라고 기록을 합니다. 칼로 그 하루 만에 십이만 명을 죽인 거예요. 그런가 하면 포로로 잡아간 유다 백성이 이십만 명이었다라고 기록을 합니다. 어마어마하죠. 하루 동안에 이렇게 많은 사람이 죽고 이렇게 많은 사람이 잡혀갑니다. 나라가 이렇게 되었다는 건 뭘 말하는 거예요? 나라가 완전히 폭삭망했다는 거죠.
그런데 그런 가운데 이십만 명의 포로가 사마리아로 끌려가는데 오뎃이라는 선지자가 나와서 이스라엘을 책망합니다. 오뎃 선지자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떻게 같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너희들은 같은 하나님의 백성을 포로로 끌고 갈 수 있느냐? 이들이 우상을 섬겨서 하나님이 그들을 치시는 건데 어떻게 너희들은 노예로 팔아먹고 그들을 노예로 너희들은 대상으로 생각할 수 있느냐? 그때 그 말을 듣고 오뎃 선지자의 말을 듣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자리에서 뉘우쳐요. 회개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면 벗은 자를 옷을 입히고 굶긴 자를 옷 먹여주고 신발을 신겨서 다시 유다로 돌려보내주죠. 하나님은 아하스로 하여금 십이만 명이 죽고 이십만 명이 포로로 끌려가는 이 사건을 통해서 그를 깨닫게 하세요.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을 떠나서는 진정한 기쁨을 찾을 수 없다는 걸 하나님이 가르치시는 거예요. 네가 아무리 반항하고 물론 너의 할아버지로 너의 아버지의 문제로 마음의 상처가 있을지 모르지만 그러나 하나님 앞에 나와서 다시 은혜로 네가 회복되는 은혜를 경험하는 것만이 진정한 너의 회복이라는 걸 하나님이 가르치시는 거죠. 진노 가운데도 하나님은 그래서 은혜를 베푸시고 계시는 겁니다. 그런데 아하스는 이 비싼 수업료를 내고 수업을 받았는데도 깨닫지를 못해요. 깨닫지 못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레, 빌레셀에게 도움을 요청합니다. 여러분 칠 절 이하를 한번 보십시오. 칠 절 이하를 보면 아하스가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에게 사자를 보내 이르되 나는 왕의 신복이요 왕의 아들이라. 이제 아람 왕과 이스라엘 왕이 나를 치니 청하건대 올라와 그 손에서 나를 구원하소서 하고 아하스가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 곳간에 있는 은금을 내어다가 앗수르 왕에게 예물로 보냈더니. 자, 그런데 앗수르라는 나라는요, 그렇잖아도 다메섹을 칠 생각에서 벌써 다메섹을 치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굳이 유다의 왕이 와서 돈을 주면서 다메섹을 쳐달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돈까지 생기고 또 다메섹을 칠 구실까지 생기게 된 거죠. 그런데 더 충격적인 사실이 뭐냐면 앗수르가 다메섹만, 수리아만 망하게 하는 게 아니라 이 유다까지도 침공을 해요. 돈 준 유다까지도 침공을 합니다. 이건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그로 하여금 깨닫게 하시고 아하스가 하나님 앞에 돌아오기를 원하는데 인간적인 방법을 쓰고 끝까지 하나님 앞에 돌아오지 않으니까 하나님이 그로 하여금 치신 겁니다. 깨닫게 하시는 겁니다. 오늘 십 절을 보면 아하스 왕이 앗수르의 왕 디글랏빌레셀을 만나러 다메섹에 갔다가 거기 있는 제단을 보고 아하스 왕이 그 제단의 모든 구조와 제도의 양식을 그려 제사장 우리야에게 보냈다라는 표현을 합니다. 이때는 앗수르가 아직 유다라는 나라를 치지 않을 때였어요. 그런데 다메섹의 이방 신당을 가서 보고는 그게 너무 좋았던 거예요. 그 모습이. 그래서 그걸 그려가지고 우리가 드리는 유다의 예배당의 안에 구조를 다 바꿔라. 그 구조는 누가 주신 거야? 하나님이 주신 거야. 하나님이 명령하셔서 하나님의 식양대로 하나님의 방법대로 만들어진 본당의 구조를, 건물을 다 바꿔. 저 모습이 더 멋있으니까 이방의 스타일로 바꿔. 아하스가 그걸 명령하고 그것을 바꾸는 순간 뭐가 생기게 되냐면 성전의 function이 죽어버려요. 성전의 기능이 죽어버려요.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야 우리가 그 앞에 와서 회개하고 기도할 때 하나님이 회복하시고 치유하시는 역사가 일어나는데, 성전의 그 기능이 사라지고 나면 성전은 더 이상 성전으로서의 의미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아하스가 도대체 왜 이렇게 했느냐? 왜 이런 짓을 했느냐? 신앙의 신경이 마비되고 나니까 더 악한 방향으로 사람이 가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예수를 믿다가 타락을 하면 오히려 예수 믿기 전보다 더 악한 모습으로 변하는 사람들을 봅니다. 일종의 어떤 반항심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아하스를 사랑하셔서 어떻게 해서든 그가 돌아오도록 계속 찬스를 주시고 기회를 주시고 깨닫게 하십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아야 될 사실이 뭡니까? 하나님은요, 우리가 죄를 짓더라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고 계신다는 사실이에요. 우리가 두려워하고 자주 넘어지고 연약해지고 하나님 앞에 어떤 부정적인 사고를 가지고 있어도 하나님은 여전히 나를 사랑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셨기 때문에, 은혜를 주시기 때문에. 그러나 아하스가 제단을 옮긴 건 바로 설교단을 변질시킨 것과 마찬가지예요. 성전의 기능을 죽여버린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성전의 기능을 죽이면 안 돼요. 하나님의 전은 반드시 있어야 되고, 이 전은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야 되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끊임없이 예배를 드려야 됩니다. 이 예배를 포기하면 우리는 끝나는 거예요. 아무리 코로나 바이러스가 우리의 사태로 우리의, 우리의 모습을 심각하게 만들고 우리를 힘들게 만들고 좌절하게 만들지라도 우리는 예배를 포기하면 안 돼요. 왜? 하나님만이 방법이고 하나님이 나를 책임지시기 때문에. 하나님 안에서 때론 우리가 부족하고 섭섭한 모습들을 가질 수 있지만 하나님, 다시 하나님 앞에 섭니다. 예배자로 하나님 앞에 섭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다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넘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아하스는 할아버지와 아버지의 모습을 보고 충격을 받고 하나님을 반항했습니다. 하나님은 그러나 계속해서 깨달을 수 있는 기회를 주시고 그가 돌아오기를 원했지만 아하스는 끝까지 반항을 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강팍한 마음이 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부드러운 마음으로 예배자가 되게 하시고 어떤 문제가 있어도 세상에서 방법을 찾지 않고 예배로 방법을 찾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응답하시고 말씀하여 주셔서 하나님 예배가 살아있고 우리의 마음에 성령 충만한 은혜의 역사들이 날마다 넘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기도하는 가운데 큰 은혜 주실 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